재송 오거리 방향으로 올라가 봅시다. 로또 파는 데가 있네요. 정면에. 로또는 판매하는 것 자체가 로또입니다. 저희 수강생 2명이 제 수업을 듣고 로또를 팔고 있죠. 부산에서 1명, 경남에서 1명. 로또는 기초생활수급자, 한부모 가정, 뭐 차상위 계층, 국가유공자 등등이 팔 수 있는데 한 번씩 공고가 나옵니다. 그럼 뺑뺑이를 돌려서 당첨이 되는데 주로 장애인들이 당첨이 많이 되시죠. 그래서 전국 평균 점포당 한 300원 남습니다. 순수익이. 그래서 로또를 파는 것 자체가 로또입니다. 자세한 건 제 강의 파일, 강의 자료 받는 법을 단톡방에 올렸죠. 편의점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 파일을 보시면 로또 토토 얘기가 있으니까 로또라는 단어를 검색하셔서 거기서 보시면 좀 자세히 알 수가 있고요. 무인 아이스크림 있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 관련 문의도 많이 오는데 보통 창업 비용이 한 1,000만 원대, 한 2천만 원 근처, 1,000만 원대 그 정도 창업 비용이 듭니다. 일단 냉동고 자체는 공짜죠. 아이스크림 냉동고는 공짜인데 나머지 뭐 가맹비라든지 이것저것 해서 보통 한 1,000몇백 정도 드는데 작년에만 해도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한 4,000개, 올해는 5,000개를 넘었습니다. 장점은 창업하기 너무 쉬워요. 단점은 창업하기 너무 쉬워요. 자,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장점도 창업하기 쉽고 단점도 창업하기 쉬워요. 장단점이 똑같죠. 한마디로 너무 쉽게 차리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인 가게들 창업 문의도 많이 오는데 이제 아이스크림은 한 1,000몇백, 무인 스터디 카페 같은 거 있죠. 무인 스터디는 80평 기준 몇 달 전에만 해도 한 2억, 지금은 공사비가 올라서 한 2억 5천. 그 다음에 뭐 무인 창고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무인 창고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 주로 지식산업센터 지하 있죠. 그런 식으로 많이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무인 문구점 많이 훔쳐갑니다. 아이스크림도 많이 훔쳐가요. 그리고 밀키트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양념 돼지갈비를 받아서 바로 팔면 마진이 한 30%, 그리고 점장이 좀 따듬어야 되고 하면은 마진이 한 50% 이 정도, 밀키트 같은 경우. 그리고 인생 네컷 있죠. 보통 창업비용이 한 6천만 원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업체마다 좀 다른데 하여튼 무인가게, 그리고 무인 복사도 많이 보셨죠. 대학교 앞에 무인 복사, 흑백으로 하나 인쇄하는데 50원. 그럼 과연 이제 대학생들이 얼마나 다닐 건지 이게 분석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하여튼 무인 가게들은 쉽게 쉽게 한다고 하는데 특히 또 무인 카페도 있죠. 무인 카페도 물론 평수별로 좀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실평수가 한 15평이다. 그럼 대충 한 뭐 5, 6천만 원 근처다 치면 무인 카페 있죠. 그런 부분도 기계가 고장이 난다든지, 그리고 손님들이 뭐 커피 같은 거 먹고 지저분하게 놔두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도 치워줘야 돼서 한 번씩 방문을 해야 됩니다. 자, 정면에 김밥 천국도 있네요. 솔직히 장사가 좀 됩니다. 박리다매이기 때문에 그것도 괜찮은 세입자입니다. 오른쪽에 미용실도 보이죠. 미용실도 괜찮은 세입자입니다. 왜냐하면 인터넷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직접 가야 됩니다. 소비자들이 가야 되는 업종들은 저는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르막길 다 올라오셨습니다. 산 정상입니다. 해발 500m 곳입니다. 네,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물건 하나 잠깐 보도록 하죠. 지금도 네이버에 나와 있는 물건입니다. 물론 여기 물건이 몇 개 나와 있긴 한데 연구를 해보고 넘어가죠. 건너갑시다. 폐가물이 매매로 나와 있거든요. 이걸 어떻게 분석할 건지. 1층에는 카페 051이 있고요. 같은 층에 휴대폰 아울렛이 있고, 2층에는 교회가 있고, 3층은 교회가 방으로 쓰고 있고, 보고 넘어가죠. 예, 유동하는 차량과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더 올라가면은 동부지방 법원검찰청도 있죠. 자, 네이버 부동산 앱을 한번 켜보죠. 지도로 매물 찾기를 누릅니다. 자, 메뉴에 보면은 매매 전세 월세 있죠. 그러니까 매매 전세 월세를 다 선택합니다.
매매, 전세, 월세를 다 선택해요. 자, 지금 네이버 부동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매물 유형은 자, 위에서 셋째 줄에 보면 단독 다가구 있죠. 네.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상가주택 체크 한번 해보시고, 저 밑에 보면 상가하고 건물이 보이죠. 상가하고 건물을 체크 한번 해봅시다. 단독 다가구 체크해 보시고, 상가주택 체크해 보시고, 밑에 보면 상가하고 건물을 체크해 봅니다. 총 4개죠. 됐습니까? 네. 설정 다 하신 분은 왼쪽 저 위에 동그라미 있죠. 그거 누르면 현재 위치가 보입니다. 자, 설정하셨으면 왼쪽 위에 동그라미 누르셔가지고 매매, 전세, 월세에서 선택을 하셨다면 왼쪽 위에 동그라미 누르면 현재 위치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 바로 앞에 이 건물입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부터 같은 건물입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부터 요 카페 051 보이죠? 같은 건물입니다. 자, 구라고 나오죠. 검색해서 한번 보시고 여기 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20억에서 22억에 나와 있고, 어떤 부동산은 20억, 어떤 부동산은 22억, 월세도 나와 있죠. 1050 지하에. 이거 예전에 기도원으로 쓰다가 현재 공실입니다. 요거 지하에 50만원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 아이스크림 할인점, 예전에 여기는 옷가게로 또 쓰기도 했었는데 이제 아이스크림을 쓰다가 원래 이거 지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냉동고가 비에 젖지 않으려면 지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붕을 덮어서 이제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했었는데 누가 신고했어요. 같은 업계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철거를 당한 거고, 그리고 나서 이게 월세 30만 원인데 한동안 양파를 보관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철거를 했죠. 저번에 요 세입자랑도 제가 통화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이제 제 목소리가 약간 좀 없어 보이다 보니까 이제 양파 세입자한테 전화를 하니까 왜요? 세를 얻으려고 오시려고요? 그래서 제가 예, 세를 얻으려고 합니다 하니까 월세 얼마예요? 하니까 30만 원이에요. 여기 30만 원에 계속 세를 구하는 자리고 지하는 50만 원 그렇게 구하고 있고, 현재는 공실입니다. 지하가. 이 자리는 지붕을 덮어서 하면 안 됩니다. 예전에 여기 옷가게도 있었고, 휴대폰 아울렛 이 자리도 옛날에 옷가게, 카페 051 자리는 옛날에 뭐 김밥집 이런 것도 있었죠. 2층 같은 경우는 교회가 계속 있다가 그 앞에는 뭐 있었습니까? 2층에는 복싱 도장 있죠. 복싱 챔피언 복싱 그런 거 있었고 2층에. 근데 현재는요, 현재는 카페 051이 있습니다. 월세 90만 원. 제가 좀 조사를 해놓은 게 있는데 이 건물은 2019년까지 빨간 벽돌의 건물이었습니다. 근데 2020년에 리모델링해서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요. 2014년도에 이 카페 051 자리가 세븐일레븐이었습니다. 그 뒤에는 김밥집이었는데 지금의 카페가 들어왔고요. 휴대폰은 210만 원입니다. 월세가 전반적으로 월세가 감소하는 업종이죠. 휴대폰은 인터넷으로 많이 사다 보니까. 휴대폰 가게는 예전에 속옷 가게죠. 트라이. 옛날에 광고 생각나십니까? 벽을 탁 치는 트라이 하면서 그 가게였고, 그 뒤에 이제 뭐 미스 코리아라든지 이런 옷가게들이 입점에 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옛날에 여기 뭐 있었냐면은 튀김 전문점이 또 있었어요. 아이스크림 할인점 자리에. 불법입니다. 장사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튀김집이 있었고 그 뒤에 나가고 나니까 아이스크림이 들어와서 어쨌든 폐거가 된 거죠. 누가 신고해서. 지금 2층에 교회가 있는데 원래는 교회가 지하에 있었는데 지하도 쓰고 2층도 쓰고 3층은 교회가 방으로 쓰고 이런 형태로 쓰다가 그 뒤에는 지하가 계속 또 비어 있고 현재는 2, 3층을 교회가 쓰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지금 임대가 붙어 있습니다. 3층은 법적으로 주택이에요. 건축물 대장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꼬마 빌딩들은. 그래서 건축물 대장을 공짜로 떼볼 수가 있죠.
떼보면은 이제 지하랑 1, 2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 3층은 방으로 나와 있어요. 합법적인 건물입니다. 3층이 방인데 제가 볼 때 교회가 방을 쓰고 있다고 했는데 월세 50만원에 2층 교회는 월세 100만원. 자, 정리해보죠. 카페는 월세가 90만원입니다. 휴대폰은 월세가 210만원이에요. 교회는 월세가 100이고 3층 방은 50입니다. 그리고 지하도 50만원에 구하고 있고 옆에 아이스크림점은 30만원인데요. 구하고 있습니다. 2, 3층도 지금 세입자를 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1층 요 두 칸 빼고는 다 세입자를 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교회 있죠. 2, 3층이 지금 뭐 병원을 구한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최근까지 계속 교회가 영업하고 있었는데 완전 최근에는 제가 목사님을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 최근까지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 교회가 편한 거 보니 교회가 나간다는 거죠. 지하하고 2, 3층을 교회가 쓰다가 최근까지도 2, 3층은 교회였는데 교회가 나간다는 거죠. 교회가 나간다는 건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입니까? 여러분, 교회가 나간다는 건 매우 좋은 일입니다. 일단 종교단체는 가장 안 좋은 세입자입니다. 신앙하고 다른 문제입니다. 전 세계 기독교인이 가장 많죠. 23억 명, 천주교 포함해서 이슬람교가 한 18억 명, 힌두교가 11억, 불교가 5억 이렇습니다. 보통 종교 인구를 보면. 그래서 신앙하고는 별개 문제입니다. 저도 하나님, 예수님, 부처님, 알라신, 시바신, 마호메트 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그거하고 대받는 거하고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20억에서 22억에 나온 지가 오래됐습니다. 아마 작년부터 나와 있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안 팔렸던 이유는 교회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중개사를 여기 여러 명 만나봤는데 소장님한테 물으러 갑니다. 소장님, 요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소장님. 명함을 제가 줍니다. 제가 명함을 잘 뿌리진 않아요. 왜냐면 제 명함을 10장 모으면 치킨 한 마리 공짜라는 소문이 있어서. 자, 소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어떤 데는 20억, 어떤 데는 25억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22억에 나온 건 소장님이 2억을 먹겠다는 거죠. 그래서 20억에 내놓은 부동산을 찾아갑니다. 소장님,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하니까 제 명함을 보더니 사실 좀 비싸게 나왔어. 네이버 부동산에 20억 나와 있는데 20억을 대지로 나누면 평당 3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좀 비싸. 내가 볼 때 한 17억 정도면 적정할 것 같아. 제가 또 주인 할아버지랑 통화를 해봤습니다. 할아버지 직거래 됩니까? 된대. 나이가 한 60, 70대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20억에서 22억 정도에 나와 있는 매물이고 교회가 있다가 나간다는 건 매우 좋은 일입니다. 일단은 종교단체와 철학관 도사님 굉장히 안 좋은 세입자입니다. 제 아는 사람도 서울에서 철학관 도사한테 세를 받는 사람이 있는데 도사님한테 세를 받으러 가니까 도사님이 딸랑이를 흔들죠. 아 하면서 흔들죠. 흔들면서 야, 건물주 지금 월세를 받으면 가족이 빨리 죽는다. 월세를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주인이 월세도 못 받고 도사님한테. 종교단체 어떻습니까? 저 서울에 가면은 돌곶이역 앞에 장위 19역 전광훈 목사님 500억을 준다 해도 안 나가고 지금 계시죠? 저 한 2주 전에도 갔다 왔습니다. 사랑제일교회. 그 아가씨도 한 명 있고 이제 나이 든 남자분도 한 명 지키고 있던데 종교시설이 잘 안 나갑니다. 명도소송 이겨도 잘 안 나갑니다. 특히 신도가 많으면 내보내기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이 동네 소장님을 몇 번 만난 결과 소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제 명함을 보더니 아유 강사님 가세요. 왜요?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사면 안 되죠. 가시죠. 가세요 그냥. 이런 식으로 아주 격앙된 반응을. 그 정도로 종교단체는 아주 안 좋은 세입자입니다. 왜? 보험 문제, 주차 문제, 신앙하고는 다르다 했습니다. 모든 신을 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하지만 투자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어쨌든 교회가 나오고 나면 만약에 병원이라 들어오면 이거는 뭐 상당히 좋은 거죠. 그리고 지하는 어쨌든 비어있고, 지하는 세입자 구하기가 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잎에 여기도 어차피 장사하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세입자를 지금 주인은 구하고 있습니다. 30만원에, 지하는 50만원에. 지하는 합법이지만 옆에 아이스크림 얘는 장사 자체가 안 된다, 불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카페 051 브랜드 어떻습니까? 부산에서는 유명합니다. 잘 차렸습니다. 하지만 이 브랜드는 대구나 타 지역에 가면은 거의 사람들도 잘 모르죠. 부산에서는 괜찮아요. 10%나 카페 051 같은 경우는 괜찮은 세입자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요 밑에 큰 포즈보다는 브랜드가 좀 떨어진다고 보는 거죠.